세상을 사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상에 태어나서 수십 년을 살아가는데 참 세상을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모릅니다. 제가 어릴 때는 세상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잘 몰랐습니다. 성장하면서 사는 것이 힘듦을 알았습니다. 가난함의 고통을 맛봤고 부모를 잃은 다음에는 홀로 세상에 던져져서 사는 것의 힘겨움에 어려움을 맛봤습니다. 결혼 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되나, 또 자녀를 낳으면서는 어떻게 이 자녀를 잘 키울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얼마 전에 유튜브로 본 폭삭 속았수다는 삶의 현장과 방식만 다르지 꼭 제 이야기를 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사는 것이 고난이고 참 사는 것이 십자가구나 생각을 했어요. 오죽하면 성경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인생은 고난, 고생을 위해서 났으니 불꽃이 하늘 위로 나르는 것 같으니라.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생애가 짧고 걱정이 가득하며 인생이 고난을 위해서 태어났고 산다는 것 자체가 걱정이 가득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가난한 사람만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그러합니다. 이 고난이, 이 고생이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원래부터일까요? 원래 사람은 그렇게 지어졌습니까? 성경은, 하나님 말씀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그 시작이 창조가 아니라 타락에 있음을, 아담과 하와가 타락함에 있음을 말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지어졌을 때는 사람은 행복했고 축복의 상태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심히 좋았더라. 정말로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안식과 평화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은 참 좋았습니다. 정말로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이제 사람은 땅을 갈고 밭을 갈고 심으면서 기쁨을 맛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씨 가진 채소와 씨 가진 열매를 주사 사람들에게 먹을거리를 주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리고 피조물과의 관계에서 평화와 안식과 샬롬을 누렸습니다. 이 안식과 샬롬이 깨진 것은 간교한 뱀, 사단, 바로 뱀을 통해서 유혹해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해서 시작됐습니다. 현재의 삶에 만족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 지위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대신에 그 열매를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 사단의 유혹에 더 지금의 상태보다 더 좋은 자리, 지금의 상태보다 더 높은 자리에 가고 싶은 그 욕망이 결국 이제 선악과를 먹게 되었고 결국 비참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사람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과의 벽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합니다. 네가 선악과를 먹었냐 하는 이 말씀에 아담은 저 여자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저 여자가 줘서 먹었다고 여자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그러면서 상대방을 비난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나게 하셔서 식물들을 얻고 먹고 살기가 참 어려운 지경에 만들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땀을 흘려야 수고하여야 소산을 먹을 것이라는 말씀처럼 정말로 고생과 수고와 고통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결국 흙으로 돌아가는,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하신 말씀처럼 이제 흙으로 돌아가는 인생 되고 말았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결국 황량한 땅, 수고로운 땅, 정말로 고통의 땅으로 던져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시작점입니다. 그 결과 아담의 후예로 태어난 우리 모든 인생은, 우리의 모든 삶은 생로병사, 고통의 아픔을 느끼게 되었고 사는 것의 힘겨움을 느끼게 되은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렇게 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수고와 고통과 절망의 상태에서 지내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인류는 죄로 인해서 저주와 죽음의 고통을 사는 것이 마땅한데도 하나님은 이를 내팽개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인류를 사랑하십니다. 마치 자식이 개망나니로 살아서 그 자식을 다 버리고 싶은데, 다 던져버리고 싶고 다 포기하고 싶은데 여전히 사랑하는 부모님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녀를 키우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그 자녀가 사춘기를 지내고 가출하고 그리고 열심히 사고를 치니까 속이 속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 자식을 포기하고 싶은데 포기하지 않고 고난 속에서 참는 그 부모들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해서 예수님의 고난이 시작된 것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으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여러분, 그리스도의 고난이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에 보시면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이런 말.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심이 시작됐어요. 우리의 율법의 행위로는 우리가 몸부림쳐도 구원에 이를 수 없으니 우리는 멸망받아 죽어 마땅하고 그리고 저주를 받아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에 우리의 노력으로는 할 수 없으니 주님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고난당하게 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이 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뜻 안에 설 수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습니다. 주님이 화목제물로 죽으신 것입니다. 이 화목제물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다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평화를 목적으로 드려지는 제사의 제물을 화목제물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구약시대는 그것이 짐승이었습니다. 그러나 짐승 제사는 한계가 있었고 부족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난받으사 구원의 길을 여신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아니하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왜 주님께서 죽으셔야만 합니까? 왜 주님께서 고난당하셔야만 합니까? 제물이 그러하기 때문입니다. 제물은 죽여 토막을 내고 하나님께 바쳐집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과 다리를 만듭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은 가장 잔인한 죽음 중에 하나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사람을 땅에서 들어올려서 죽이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평안히 죽는 게 아니고 정말 평안히 죽지 못하도록 최고의 고난을 겪도록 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서서히 잔인하게 죽이는 죽임입니다. 피 말려 죽이는 죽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주님께서 그렇게 죽으셨습니다.
주님이 죄인이 아니시지만, 죄가 없으시지만 죄인으로 정죄받아서 죽으셨습니다. 가장 고통스럽고 잔인한 방법으로 주님이 죽으셨습니다. 그는 잡히셨고 그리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주님 죽으심 덕분에, 대속의 희생 덕분에 이제 우리는 자유를 얻고 정죄함에서 벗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하신 말씀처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유를 누리게 되었고 평화를 이제 얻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가 이제 주님의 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있으니 우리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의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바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구원이 최종 완성에 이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 로마서 팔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곧 성령의 체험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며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예수 믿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얻은 그 첫 열매를 우리도 가졌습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의 영은 살았습니다. 우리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님 앞에 관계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몸의 속량, 우리의 몸의 구원을 기다립니다. 우리의 몸은 아직 구원이 완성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소망 가운데 기다리고 믿음 가운데 소망을 품고 삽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 완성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 것이니라 하신 말씀처럼 우리는 기다립니다. 참음으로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의 몸이 여전히 그 죄로 말미암아 죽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도들의 고난은 불신자의 고난과 다른 것이 있습니다. 성도들의 고난은 약속이 있는 고난이고 소망이 있는 고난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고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얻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는 약속을 가지고 있어요. 무슨 약속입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상속자라는 거죠. 그런데 아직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그 뭡니까? 그 위치에 있지 못합니다.
마치 뭐하고 똑같아요? 어린아이가 여러분 재산을 상속받으면 관리할 능력이 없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이제 우리 친척들이 돌아가신 그 보상금으로 이제 땅을 샀습니다. 그 땅을 이제 친척들 몇 사람 명의로 산 겁니다. 그리고 저한테는 하나도 안 준 거죠. 아마 그거 받았으면 바로 써버렸을 것이기 때문에 안 줬을 겁니다. 결혼하고 나서 갔더니 이제 어? 이제 너한테 줘도 되겠다 그러시면서 주더라고요. 근데 결국 저희는 그거 써보지도 못했습니다. 저희 형님 드리느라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여러분, 상속자가 그 상속의 나이가 될 때까지 여러분 여전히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마치 우리하고 똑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 그리스도의 부활의 열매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미완성의 상태에 있습니다. 왜요? 아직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현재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몸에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몸의 행실을 우리가 여전히 이제 우리 자신을 죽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 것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여러분, 우리는 육신대로 여전히 육신 가운데 살아요. 육신 가운데 살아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는 또한 몸의 행실 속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 뜻대로 잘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나는 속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지만 나의 겉사람은 하나님과 멀다 그랬어요. 나의 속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열심히 몸부림치지만 나의 현재 나타난 결과는 나의 소원대로, 나의 원함대로 되지 않는다라고 로마서 칠 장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죄의 눌림 속에, 유혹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예수 믿어도 여전히 온전히 하나님의 뜻 안에 서지 못하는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 때문에 우리가 이제 힘들고 고통스러운 겁니다. 근데 이러한 고난만 있는 게 아닙니다. 바로 믿지 않는 세상으로부터 받는 고난이 또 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에게 죽임당했습니까? 바로 유대인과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세상으로부터 고난을 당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여러분 모두 다, 다 인정하고 그를 경외하고 따를 것 같은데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주권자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고발하였어요. 신성모독죄로, 감히 인간이 돼서 하나님이 됨을 주장한다고 신성모독죄로 죽이기로 결의하였습니다. 그리고 로마에 고발하였습니다. 저 예수가 반역죄를 저지르고 있어. 그래서 반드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여야 하오. 이렇게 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여러분, 믿지 않는 세상으로부터 죽임을 당한 것입니다. 빌라도는 말했습니다. 내가 너를 풀어줄 권세도 있고 너를 놓아줄 권세도 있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여러분, 놓아줄 권세도 풀어줄 권세도 여러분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입니다. 그걸 모르니까 자기가 권세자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르는 자가 성령을 따르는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마치 이삭처럼. 여러분, 이삭은 약속을 따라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너의 몸에서 씨가 태어나게 될 것이다. 너의 씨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아질 것이라고 약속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따르는 아들이 바로 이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삭은 이스마엘보다 늦게 태어났습니다. 하갈이 낳은 이스마엘은 나중에 태어난 이삭을 무시하였고 때리고 괴롭혔습니다. 결국 사라가 그 하갈을 쫓아냄으로써, 이스마엘과 하갈을 쫓아냄으로써 문제는 해결되었지만 쫓아내기 전까지 이삭은 엄청나게 이스마엘로부터 학대를 받았고 괴롭힘을 당해야만 했습니다. 배가 다른 형제였잖아요. 그죠? 이삭과 이스마엘이 배가 다른 형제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마엘이 무시한 것입니다. 마치 하갈이 사라를 무시한 것 같아요. 하갈이 자기가 임신했다고 임신하지 못한 사라를 무시하고 괄시하고 박해했습니다. 그와 똑같이 엄청나게 핍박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은 필연코 고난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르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살아계실 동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로 알아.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를 미워하느니라. 사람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다. 여러분, 성도들은 필연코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주님 말씀처럼 베드로 사도도 말했습니다. 만일 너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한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너희를 연단하러 오는 불시험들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도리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여러분, 주님도 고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욕을 당하시되 맞대 욕하지 않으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않으시고 그대로 십자가의 길로 가셨습니다. 주님을 따라서 주님의 제자들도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의 길로 걸어갔습니다. 그 고난의 길을 믿음 가운데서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 사도 바울의 고백이 들어있습니다. 일 장 오 절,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여러분, 사도 바울이 무진장 엄청나게 힘든 고난의 시간을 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박혀 죽으시고 고난받으셨는데 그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같은 그 똑같은 고난이 사도 바울에게도 임했다는 겁니다. 얼마나 임했, 얼마나 힘들었는지 여러분 일 장 팔 절 이하에 그 힘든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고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얼마나 힘든 고난을 당했는지 사도 바울이 표현합니다. 힘에 겹도록, 힘에 겹도록, 힘겹도록이죠. 힘겹도록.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 감당할 수 있는 능력보다 훨씬 더 큰 고난을 당했다는 겁니다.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해서 얼마나 심한 고난을 당했더니 살 소망까지 끊어졌다. 살아있는 소망까지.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기도도 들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 너무 절망스럽습니다. 정말 산다는 것이 지옥입니다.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살려달라고 구원해달라고 열심히 기도했지만 하나님이 침묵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셨어요. 그러니까 살아갈 소망까지 끊어졌지요. 끊어졌지요. 그래서 얼마나 어떻게 느꼈어요? 구 절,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여러분, 얼마나 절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지 모릅니다.
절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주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은 존경받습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을 존경합니다. 세계 서양사, 서양의 역사를 일으킨 그 위대한 사람 중에 열 번째 들어가는, 열 번째 안에 들어가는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 덕분에 서양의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바뀌었어요. 민주주의가 들어왔고 또한 빈부차별이 사라지고 평등을 향해서 가도록, 모든 사람은 다 평등을 향해서 가도록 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오죽하면 바울이 얼마나 큰 인물인지, 기독교의 창시자가 누구냐라고 말할 때 바울이 기독교의 창시자다라고까지 말할 정도입니다. 왜냐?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잖아요. 로마에 증거했잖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 많은 지역에 교회를 세웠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의 창시자가 누구냐? 바울이다라고까지 전해지는 그런 사람. 얼마나 존경받는지 몰라요. 하지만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살아있을 그 당시에 사도 바울은 얼마나 무시당했는지 모릅니다. 얼마나 핍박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사도 바울은 가는 데마다 무시를 당했고 가는 데마다 핍박을 당했습니다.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했고 쫓아다녔고 그래서 괴롭혔습니다. 사도 바울은 가난한 삶을 평생 동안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것이 사도 바울의 고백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오죽 힘들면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너희들아, 나를 괴롭게 하지 마라. 내가 그리스도의 흔적을 내가 가졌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겠습니다. 그래도 사도 바울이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주님의 위로 때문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여러분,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그리스도 덕분에, 그리스도의 위로 덕분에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들, 우리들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위로가 무엇입니까? 고난받으신 주님이 부활하사 하늘에 오르셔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시고 천사들과 권세들과 능력들에게 그에게 복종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이 육체의 고난을 다 마치시고 영광과 존귀의 자리에 오르셨습니다. 이제 주님은 성도들에게 동일한 약속을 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이고 상속자입니다. 비록 지금은 고난을 당하지만, 십자가를 지지만 우리는 그와 함께 영광을 받도록 약속되었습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주어질 영광과 감히 비교할 수 없도다. 현재의 고난은 고통이요, 십자가요, 죽음이지요, 무시이지만 그러나 장차의 영광은 존귀와 복락과 주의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할수록, 그 고난이 넘칠수록 그리스도로 받는 고난도 넘칠수록 위로도 넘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고난받을수록 그리스도로 받는 위로도 풍성하고 풍성하고 넘치게 풍성할 것입니다. 그 위로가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께서 우리의 고난을 기억하시며 또한 갚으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부활과 하늘의 오르심의 복을 얻으셨듯이 우리에게도 위로하시고 하나님의 안식으로 갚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백합니다. 오늘 본문 이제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 사 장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하지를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참 답답한 일, 어려운 일, 낙심되는 일을 당해도 그것이 절망이 아니고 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생명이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가 정말로 비참하고 사망과 절망 가운데 던져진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주님이 갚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위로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고난당하는 자를 위로하십시오. 그리고 복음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시고 다시 한번 추스리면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사는 것이 힘듭니다. 하나님, 빨리 내 영혼을 데려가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시간을 보냈던 적이 많습니다. 정말로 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얼른 제가 주의 품 안에 안기기를 원합니다. 얼른 저를 불러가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보냈던 시간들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믿음 안에서 사는 이유는 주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살리시고 내게 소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겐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위로가 있습니다. 성령의 약속이 우리들 가운데 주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역시 주님과 함께 영광스러운 주의 나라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그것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는 그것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조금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영광스러운 하나님 나라의 축복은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완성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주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살리사 주님 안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으로 서시고 믿음으로 위로하시고 또 약한 자들을 격려하면서 함께 십자가를 지고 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이따 우리가 땅에 있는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의 장막집, 하나님이 세우신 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탄식하면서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는 처소를 입기를 간절히 간절히 열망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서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들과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주님이 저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주간입니다. 고난받으신 주님을 보면서 우리 역시 주님 따라가는 고난의 시간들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자살하지 마시고, 아무리 힘들어서 절망하지 마시고 주님 안에서 일어서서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